지난해 7월 영양군 입암면에선 집중호우로 산사태가 나면서 큰 피해가 났습니다. 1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지금 수해 현장을 다시 가봤는데요. 장마를 앞두고 여전히 불안에 떠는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김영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7월 시간당 50mm가 넘는 폭우가 영양군 금망리 마을을 덮쳤습니다. 범람한 하천의 급류가 주택의 담장을 쓸어가 버렸고 대문만 간신히 남았습니다. 주민들의 쉼터였던 정자는 지붕만 드러낸 채 흙더미 속에 묻혔습니다. 1년 만에 수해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급류에 휩쓸렸던 집의 담장은 복구됐고 폭우로 피해를 본 농작물들도 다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흙더미 속에 있던 정자는 복구되어 주민들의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마을 곳곳에 전기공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고 다가오는 장마에 주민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옛날같이 뭐 장마 끝나고 뭐 이래 올 만큼 뭐 안 오는 게 아니고 딱 한번 봐보면 순식간에 막 물바다가 돼보고 이러니까 그게 걱정이죠.
이제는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걱정도 없어. <laughs> 하도 어이가 없어. 전부 다 떠나가고 어이 없는데 뭐.
주민들은 무엇보다 지난해처럼 하천 범람으로 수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방공사를 하루빨리 마무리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우리뿐 아니고 서로 멀었어요. 더러는 얼추 이제 복구를 해가 곡식을 심었는데 고추를 심었는데 제방이 복구가 안 돼 있겠네. 비가 오면 걱정이지 또 넘을까 봐.
여기에 지난 3월 발생한 초대형 산불로 산지 지반까지 약해져 집중호우가 쏟아지면 피해가 커질 수 있어 영양군도 대비에 나섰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호우 피해로 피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금번 산불도 있고 해서 현재 그 18개소에서 응급 복구를 완료를 했고요. 다가오는 장마철에도 주민들 피해가 없도록 대처에 철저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해가 난 지 1년이 다 됐지만 피해 예방과 복구 작업은 더디기만 하고 주민들은 잦아지는 비 소식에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TBC 김영환입니다.